근데 이 양반도 좀 보다 이제 좀 사주를 본다 그러면은 어 항상 끝이 좋다, 끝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단 말이야. 남자면서 좀 내성적인 면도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생각도 많고, 그 다음에 결단력이나 그런 거에서도 잘못하게 되면 좀 속이 좁게 표현되는 경우가 많아.
음, 네네네.
내가 그러니까 수가 좀 사납다는 거를 생각을 하고 어 거기에 맞춰갖고 내가 조금 조심도 해야 되고, 또 하다못해 뭐 겸손도 해야 되고, 안 좋은 일은 좀 피해가고 해야 되겠지.
음, 네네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오늘은 제가 한 인물의 좀 사주를 가져와 봤는데요.
네.
혹시 그 인물의 뭐 다른 정보 없이 딱 생년월일만 가지고도 점사가 나올 수 있나요?
네네네. 그렇게 봐야죠. 네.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면 오늘은 제가 딱 생년월일과 성별까지만 드려볼 거거든요.
네네네.
다른 아무런 정보 없이.
네.
그래서 그냥 그 생년월일만 봐주시고 나오시는 대로, 그냥 느껴지시는 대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려볼 사주는요.
네.
천구백육십삼 년생이시고요.
음, 계묘생. 예.
네, 음력으로
자, 일단 이분 같으신 경우에 사주는 어쨌든 간에 무언가 하더라도 올해부터 또 삼재가 들어오는 해운년이 돌아왔어요. 근데 이 사람의 사주를 본다고 하면은 이 사람이 그러니까 작년하고 재작년, 작년하고 재작년에 뭔가 변화가 없, 변화가 없지 않으면 무지 시끄러워야 되는 사주란 말이야.
네네. 네.
예. 근데 이제 삼재까지 들어왔지만 지금 이 사람, 이 사람의 사주를 본다고 하면 편안하지는 않다고 그래.
음,
예, 편안하지는 않고 주변이 됐든 뭐가 됐든 자기가 무언가 하고자 했더라도 그거를 이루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지금 상황 자체가 상당히 시끄럽고 자리가 잡히지 않았다라고 나온단 말이야.
음,
거기다 이제 올해 이 사람의 사주를 본다고 하더라도 그다지 썩 좋게는 나오지는 않아. 썩 좋게는 나오지는 않고 이 사람이 뭐라 그럴까, 주변에 그러니까는 뭐 귀인의 도움을 좀 받아야지 내가 좀 풀리는 사주인데, 어, 귀인의 도움을 받아야 내가 좀 살아날 수가 있는 사주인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죽도 밥도 아닌, 아닌 상황에 처했다고 나온단 말이에요.
네. 음, 네네.
어, 거기다가 올해인가 이 사람이 근데 이 사람 타고난 사주 자체가 머리는 되게 좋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네네네.
그러니까는 어, 어떤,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그거를 타개하려고 하거나 뭔가 이제 극복을 하려고 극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계시겠죠.
어, 네네.
근데 이 양반도 좀 보다 이제 좀 사주를 본다 그러면은 어 항상 끝이 좋다, 끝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단 말이야.
네네.
어, 끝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무언가를 해놨다고 하더라도 끝에 가서는 음, 내가 좀 욕, 욕, 좀 욕을 먹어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원하고자 했던 거를 어, 항상 끝부분에 가서 좀 이렇게 뭐 좀 끝부분에 가서 좀 틀어진다든지, 예, 그래서 끝부분이 좀 약한 사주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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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그러, 그러, 어, 이제 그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이 올 초운으로 본다면 이제 삼월 달이잖아요.
음, 네네.
초반 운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오월, 유월까지는 그다지 좀 편안한 사주가 아니야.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만약에 기점으로 따지면 이 양반이 올해 들어서 어떻게 보면 가장 고비가 되는 게 오월달, 유월달 나온단 말이에요. 음력으로. 어, 이제 삼월달이니까 오월달, 유월달에 요 고비만 잘 넘기면, 잘 넘기고, 잘 넘기면은, 어, 그래도 올해 후반부부터는 조금 아무리 삼재가 있다고 하더라도 후반부부터는 좀 나아지지 않겠나라고 나와.
음, 네네네. 네네. 음, 어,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사주로 봐주셨을 때 이분의 좀 성격, 성향은 좀 어떤 사람인 것 같으세요?
네. 네. 성향 자체는 아까 내가 처음에 얘기했잖아. 이 사람이 머리가 좀 비상한 사람이야. 머리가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머리가 좀 비상한 사람이란 말이야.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뭐 어떻게 보면 좋게 얘기하면 그게 지혜가 될 수도 있고, 조금 나쁘게 나오면 이제 뭐 그런 게를 이제 좀 빠져나갈 수 있는 잔깨라든가 이제 잔머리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지.
음, 네네. 잔머리나 뭐, 음,
그리고 이 사람 타고난 성향 자체도 어 남자지만, 남자로 태어났지만은 좀 여성적인 성향이 있어.
음,
그렇다 보면은 아무래도 본인 스스로의 감정 기복도 좀 있을 것이고, 감정 기복도 좀 있을 것이고, 좀 그러니까 그냥 남자면서 좀 내성적인 면도 있단 말이야.
네네. 음,
그리고 이제 생각도 많고, 그 다음에 결단력이나 그런 거에서도 잘못하게 되면 좀 속이 좁게 표현되는 경우가 많아.
음, 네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 보실 때 이분은 좀 끝이 또 안 좋고 좀 위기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도 그럼 이분의 상태가 그렇게 편한 상태는 아닌 걸까요?
네. 음. 네네네. 그렇죠. 오월달, 유월달까지가 지나가야 돼. 예.
음,
오월달, 유월, 그러니까 올해 운세로는 오월달, 유월달까지 어떻게 보면 그때가 최고 고비가 될 수가 있어. 어, 그거를 거기까지를 잘 넘기셔야 된다.
음,
이렇게 나오거든.
음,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이 보실 때 아까 오, 유월에 되게 위기가 있을 거다 이렇게 해주셨는데 그 위기를 이분이 좀 넘길 수 있을 걸로 보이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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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글쎄, 위기면서 이제 고비, 고비겠지. 예, 고비가 이제 그때가 어떻게 보면 올해 중에서도 최고 내가 잘 넘겨야 되는 해.
음, 음,
그러니까는 뭐 가장 안 좋을 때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양반이 어쨌든 간에 이 양반의 사주를 본다고 하면은 위기 극복을 잘해.
네네.
예, 왜냐하면은 머리 자체가 상당히 비상하시고 이제 그러신 분이 비상하시고 그런 양반이 때문에 위기 극복을 잘 한다고.
음, 네네.
그리고 또 뜻하지 않게 누군가가 도와줘야 된다는 그런 귀인의 운도 올해는 좀 열려 있어.
음,
그래서 아마 그 큰, 그러니까 이제 오, 유월 달에 그 위기 극복, 위기, 이제 그런 위기적인 부분을 잘 넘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응, 잘 넘기셔서, 어, 사람이 그렇거든.
음,
어쨌든 간에 나한테 어떤 그 갈림길이라는, 나한테 이제 갈림길이라는 게 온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 갈림길에서, 어, 내가 이제 어느 쪽이든 선택이라는 거를 해야 되잖아.
네네네.
어, 근데 요분 같은 경우는 그런 갈림길에서도 선택이 좀, 선택, 선택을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나와.
음, 음, 알겠습니다.
어.
그럼 이분이 그런 위기를 좀 탈출하실 만한 능력이나 그릇은 좀 되는 분일까요?
네. 네, 그런 정도의 능력은 있다고 봐요. 어.
음, 알겠습니다.
이분의 그럼 인복은 좀 어떻게 보세요? 인복이나 인덕이 좀 있을까요?
어, 인복이 아예 없다고는 못하겠어. 아예 없다고는 못하고, 이 사람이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의 사주를 보면은 이 사람이 따르는 사람들도 많고, 따르는 사람들도 많고, 그 다음에 본인이 이제 좀 뭐라 그럴까, 좀 내가 사람들의, 사람들에 있어도 조금 이제 그냥 조금 우두머리 역할은 좀 해야 된다라고 나오거든. 예. 이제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있지만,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의 그런, 인, 그러니까는 그걸 뭐라 할까, 그 인덕과, 어?
음, 음,
인덕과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아, 인복은 있어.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게 인복은 있는데, 어, 인복은, 인복은 있는데, 그 사람들로 인해서 그, 그러니까는 그게 뭐랄까, 내가 자, 내가 자꾸 이 사람이 끝에 가서 뭐가 잘 안 된다 그러잖아.
아, 그래요? 음,
어, 인복은 있지만 끝에 가서라도, 어, 누군가하고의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결과는 없을 수는 있다.
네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 보실 때 이분이 어떻게 보면 오, 유월엔 되게 큰 위기가 있을 거지만 그거를 그래도 극복을 할 수가 있다. 이게 좀 점사가 나오시는 거네요.
네네네네. 예.
음, 그러면 그 위기를 극복하고 나서 하반기부터는 어떻게 보면 이분이 좀 원하는 대로 풀릴 수가 있을까요?
네. 그렇죠. 그냥 그러니까 그런 거를 소위 말한다고 하면은 어떤 내가 위기를 넘긴다는 거는 무언가 그냥 우리들이 무속세계에서 표현하기를 무언가 액땜했다라고 표현을 하잖아. 어떤 일이 나한테 닥칠 거를 내가 미리 뭐 꿈꿔서 뭘 어떻게 했든 아니면 내가 그냥 사소한 어떤 뭐 안 좋은 일이 생겨서 했든 액땜했다라고 표현을 하잖아.
음, 네네네. 음, 네네.
그러고 나면은 어쨌든 간에 그런 고비를 넘겼기 때문에 운은 좀 풀린다고 봐야죠. 하지만 이 사람도 어쨌든 간에 지금 예순셋, 예순넷, 예순다섯까지는 삼재이기 때문에 어 그냥 내가 지금의 위기를 넘겼다고 해서 그 위기가 또 안 온다는 거는 아니야.
음, 음, 네네.
네.
음,
그러니까 내가 항상 나를 자꾸 어 그런 내가 그러니까 수가 좀 사납다는 거를 생각을 하고 어 거기에 맞춰갖고 내가 조금 조심도 해야 되고 또 하다못해 뭐 겸손도 해야 되고 안 좋은 일은 좀 피해가고 해야 되겠지.
음, 네네네. 음, 어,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렇게 제가 가져와 본 인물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 어떻게 보면은 분명 위기는 있을 거지만 그래도 뭔가 크게 어, 큰 난관 없이 그래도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좋은 점사 감사드리고, 오늘 이 사주의 주인공이 누군지 궁금하시겠지만 저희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